오늘은 신천동에 위치한 행복가정식 뷔페를 갑니다. 오픈했나?
어버이 은혜 감사합니다.
음, 오늘 메뉴가 없다.
닭갈비다.
메뉴가 없다.
이럴 줄 아는데.
닭갈비인데?
어쩔 수가 없어.
<laughs> 여기 들어오면은 앞에 오늘의 메뉴가 있네요.
응.
원래 국밥집인가 그럴 텐데.
돼지가 칠천 원.
어, 어, 예. 반찬도 있네.
이십 년까지. 일단 나 가야겠다.
안녕하세요. 두 명이요. 혹시 카드도 될까요? 네. 와, 응?
볶음밥 맛있겠다. 볶음밥.
와, 볶, 와, 볶음밥도 있어? 와, 진짜 맛있겠다. 이거 완전 구천, 구천 원에 완전 해졌는데?
밥 먹으려면 카레 먹어야 되는데 난 볶음밥 먹고 싶어.
어, 그러면 내가 밥이랑 카레를 먹고 선생님이 볶음밥을 드세요.
그래.
여기도. 와.
금방 해드릴게요. 한 오, 육 분 정도.
아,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.
저희가 등심을 직접 두드려야 하는 거라.
음. 우와, 닭갈비. 어, 뜨겁다. 닭갈비. 이야. 정신 못 차리다가 계속 굶겠다. 어. 새우도 진짜 많이 들어가 있고. 사장님, 이거는 오그락지 저, 젓갈이에요?
예, 젓갈입니다.
아, 어?
오징어 젓갈.
게 봐라, 게. 해물 된장찌개.
저 안에 반찬 진짜 재료가 엄청난데? <laughs> 아끼질 않으신 것 같은데?
나 해물 된장찌개 완전 좋아.
음. 걸리는 게 게다 전부 다. 와. 지금 다 푼 것 같지만은, 아, 아니, 덜 나온, 덜, 덜 나온 게 더 많아가지고.
응. 막국수도 먹어야 되고 돈가스도 먹어야 되고 아직 더 나온다. 먹고 있으면 되지.
접시가 엄청 큰데도 지금, 어,
접시 진짜 커. 숟가락이 이 정도인데. 응, 근데 조금 간이 그렇게 센 편 아니야. 그냥 먹어도 돼.
음. 아니, 반찬 이래 많으면은 조합을 해서 먹어도 되겠다.
닭갈비.
음. 닭갈비가 진짜 먹고 싶었어. 맛있어 보이더라, 아까 전에 먹다.
우리 회사 거보다 더 잘 나온다.
당연하지.
통통해.
와. 오, 맛있다. 양념도 잘 됐고.
우리 닭갈비는 야채밖에 없잖아.
음, 음.
고기 많아.
아, 고기가,
실해.
응, 쫄깃쫄깃하고 맛있네. 혹시 카레 안에 봤어요?
막.
안에 야채랑 고기가 진짜 실하게 많이 들었다. <laughs> 깜짝 놀랐다, 진짜.
응.
얘도 보면은 안에 건새우 진짜 많이 들었지. 얘도 진짜 실하게 들었고.
응, 새우도 크지?
그러니까.
먹어리?
음, 음.
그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찌개 봐봐. <laughs> 구천 원이에요, 이게 구천 원. 근데 아직 덜 나왔어. 카레는 진짜 맛 안 봐도 좀 맛있을 것 같아. 안에 진짜 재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.
게 맛있어.
음, 어, 카레도 맛있다.
게.
음. 게는 당연히 <laughs> 맛있을 것 같고.
돈가스 나왔다.
돈가스랑 생선가스입니다. 이게 등심이 등심. 직접 아까 튀고시더라고요.
요렇게 있습니다.
선생님, 뭐가 뭐예요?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.
돈가스, 생선가스, 이거 완자, 이거 김치전, 이, 어, <laughs> 막국수.
선생님 이제 다 먹어요. 저 드셔봐요. 빨리 드세요. 된장찌개 좀 담아야겠다.
어, 이게 구천 원의 비주얼, 비주얼. 어디 가서 구천 원에 이런 걸 먹어보노?
된장 벌써 한 그릇 다 먹고 빨리 가.
음, 음. 음. 그냥 오픈하러 왔는데 시간 지나니까 이제 계속 사람들 들어오시네요. 음.
뭐 칠판 읽어봤나?
돈가스 한번 먹어보자.
나가서 칠판 읽어보라. 일단 읽어봐라.
음. 음. 돈가스 진짜 두툼하다. 이 소스는 기성품 쓰시는데 돈가스는 진짜 대박입니다. 음, 생선가스.
제일 위에 줄을 뭐라 적혔던데? 그래, 내 마음이 그 마음이다 이 말이다.
생선가스도 맛있긴 한데 아까 등심가스에 등심을 봐버려가지고 아, 비교가 안 된다.
응.
등심가스 진짜 맛있던데.
진짜?
소스는 이게 딱 기성품인데 등심 자체가 너무 싸요.
응. 응.
두툼해가지고. 밥은 이거 볶음밥도 드셔도 되고 나중에 이거 카레도 드셔도 되고 닭갈비가 있어가지고 닭갈비랑 이렇게 국물 해가지고 자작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밥 비벼 먹어도 되겠다. 얘가 시장 아니라 가지고 어르신들도 진짜 많이 오시네.
직장인들도 많이 온대, 근처에.
응. 아니 진짜 재료를 하나도 안 아끼셨다.
응. 재료 아끼면 이 맛 안 나온다.
남이 보면 이거 진짜 개밥이라.
예쁘게 담아야지.
너무 많아가지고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이 없었어.
돈가스 맛이 두툼하네.
맛있지?
안에 속살이 가득 찼어.
음, 저 밥이랑 닭갈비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왔어요.
맨, 맨밥?
음. 또 여다가 지금 여다가
음. 아, 네 먹는다고.
음 이렇게 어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
양념이 많아야 되는데?
음, 조금 발 좀 덜 비벼져가지고 이렇게. 음, 어 맛있다.
나 과일 받아야겠다.
음,
저기 지금 저기 도시락 담으시고 있거든요. 도시락 아까 칠천 원이었나? 내 맘대로 스물 가지 반, 스물 가지 좀 반찬이 도시락을 좀 담고 계세요.
음,
이거 이렇게 먹는 게 더 싸시다고. 반찬을 그냥 또 통에 맘대로 담아서 칠천 원이고 밥이랑 국은 천 원씩 추가되는 것 같아.
음,
야, 근데 실하다 도시락.
음.
이렇게 드시는 게 더 싸다고 말씀해 주시고 하셨어요.
다 처리했습니다 이제. 와, 이제 갈도로 가야 되겠다. 이제 사람들이 오니까 이제 빨리빨리 비기 시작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뭐 금방금방 또 채워주시니까 디저트 먹고 갑시다 이제.
근데 금방 채워주신다.
이제 진짜 게 껍데기? <laughs> 게딱지 빼고 <laughs> 다 먹었다 이제. 아, 음.
배불러 죽겠다.
구천 원입니다.
근데 많이 먹었.
구천 원. 어, 진짜 많이 먹었네. 타이밍만 잘 맞추시면은 바로바로 나온 음식 뭐, 와, 저 김, 김 김 나는 거 봐.
밥 냄새 좋다.
어, 진짜 바로바로 나온 음식도 드실 수 있으니까요. 오픈런이 제일 좋긴 하지만은 안 되시는 분은 진짜 타이밍 잘 맞추시면 진짜 따뜻한 음식, 어, 갓 지은 밥에 따뜻한 음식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갓 지은 밥.
그 저처럼 너무 욕심 부려가지고 <laughs> 처음부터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뒤에 보면은 진짜 맛있는 음식 많거든요.
어, 어, 맛있는 나도 더 나와.
어, 뒤에 보-, 여기 앞에 보시면은 좀, 어, 생각보다 적은 데 갈 수 있는데 뒤에 보시면 좀 더 있어요.
선생님 시리얼 우유 잔뜩 말아줄까?
어, 저기 보면은 뒤에 음식이 더 있으니까.
시리얼 우유 잔뜩 말아줄까?
<laughs> 선생님 이상한 소리 자꾸 하지 마시고. <laughs>
시리얼에 비타민 우유 잔뜩 말아줄까?
어, 뒤에 보시면 저까지 음식이 있으니까 그 욕심 많이 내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드셔가지고, 네, 맛있게 음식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네요.
시리얼 우유?
진짜 구천 원에, 진짜 구천 원에 <laughs> 와, 가성비 진짜 너무 좋네요.
우유 못 먹었다.
진짜 잘 먹고 갑니다. 아, 최고입니다.
우유?
배고플 땐 어디로 갈까? 맛집 리스트 준비됐나? 여기저기 다 돌며 찾아. 배고프니가 다 알려줘. 배고프니 배고프니 다 함께 맛있는 곳 찾아 떠나볼래? 설렘 가득한 한 입의 여행. 배고프니 지금 떠나자. 국밥부터 파스타까지 세계 음식 모두 탐험하지. 입안.